자, 요번 주에 이야기를 해야 되는 게 일단 방과후 설렘이 끝났어요. 방과후 설렘 얘기부터 할 수밖에 없겠죠? 이 엠카에서 처음에 공개했던 그 Surprise라는 노래를 한 것 같아요. 그 노래 먼저 한번 듣고 시작할까요?
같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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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이.
어리석은 태도는 play it cool. 아무도 예측 못할 그게 바로 나야.
이런 노래입니다. Surprise. 사실 이 노래가 가장 좋아요. 이제까지 공개된 노래 중에서. 그 마지막 방송에서 신곡 4곡이 발표가 됐었거든요. 한 곡이 전소연이 만든 거고, 제가 리뷰할 때도 노래 4개 중에서 4개가 다 좀 옛날 스타일이고 사운드가 그나마 전소연 노래도 옛날 스타일이지만 멜로디는 제일 나았다고 말했는데 그거 표절 시비 걸려서 뭔가 좀 지금 안 좋게 <laughs> 상황이 흘러갔나 봐요, 전소연님 노래가. 근데 이 Surprise가 그래서 어쨌든 그런 노래들 다 포함해도 이 노래가 좋긴 한 게, 이 노래가 조금 더 melodical하긴 하지만 EDM, 기본 EDM 사운드에 예전에 그러니까 프로듀스 시리즈 때 보통 로고송으로 만들었던 노래 흐름이랑 좀 비슷하거든요. 그래서 이 노래가 나쁘지 않다. 근데 원래 클래시로 했었죠. 네이버나 이런 데도 이름이 클래시로 등록이 됐다가 아이돌 중에 클렉시가 있었죠. 클렉시가 있었고, 클렉시가 뭐 이틀인가 3일 차이로 신곡을 냈어요. 그래서 그 음악방송에 클렉시와 <laughs> 클래시가 같이 무대를 하는 게 정해져 있어서 사람들은 한 팀인 줄 알고 이름을 두 개 썼는 줄 알고 막 헷갈리고, 그래서 이렇게까지 이름이 비슷하게끔 나오진 않잖아요. 약간 상도가 있으니까. 그래서 그것 때문에 클라시로 지금 수정을 했는데 클라시의 뜻도 말을 안 해주더라고요. 방송 때도 보통 활동명을 정하면 그 설명을 해주는데 마지막 방송 때도 설명이 없었고 아직까지도 설명은 없는 것 같아. 왜 클라시로 정했는지. 뭐 프로듀스와는 다르게 이 친구들은 소속사 없는 친구들이 대부분이어서 지금 그냥 7년 계약, 일반적인 아이돌 계약으로 해서 그냥 활동을 하는 거. 리뷰 때 말씀드렸지만 이 방과후 설렘에 의외로 좋은 멤버들이 많다. 근데 올해 너무 걸그룹들이 많이 나와서 상대적으로 약하다. 이 멤버들이 참 좋은데 올해 나올 팀들에 비해서는 상대적으로 약하다 정도의 느낌이었고, 이게 베네핏 이슈도 있었는데 사실 계산해보면 베네핏으로 한 명 바뀐 거더라고요. 맞나?
유연과 리원이만 바뀐 것 같은데, MBC도 그렇고 전폭적인 지금 지원을 할 거예요. 어느 정도 판은 잘 깔아져 있다 라고 생각을 하니까 이 친구들이 열심히 잘해야죠. 저는 어쨌든 채원이가 들어가서 좀 중심을 잘 잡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. 아까 말씀드렸던 클래시가 신곡을 내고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.
보이지 않아 두 눈을 감아 날개를 활짝 펴 날아가 나의 판타지. Don't give it up, don't give it up.
이거 왜 10분이나 되지, 뮤비가 또? 뮤비에 항상 드라마처럼 무슨 내용들이 계속 나오더라고요. 이게 무슨 세계관이 연관되어 있는 것 같은데 세계관이 무슨 느와르인가? 크랙시 Dance with God 이라는 노래거든요. 이거를 그 세계관을 뭐 막 요즘에 막 만들어서 홍보를 해서 해외 팬들을 많이 확보하는데 이용을 하는데 그 막 설명을 안 해요. 왜냐면은 그걸 해석하는 게 팬들의 재미라서. 근데 세계관이 뭔지 모르겠어. 그냥 이렇게 뮤비에 그냥 뒤에 붙이는 게 다 세계관인가 봐. 근데 해외에서는 이렇게 긴 게 더 나을 수도 있죠. 뭐 보고 자기들끼리 막 토론하고 설명하는 게 이게 더 나을 수도 있는데, 예, 한국에서는 이렇게 뮤비를 길게 만들고 세계관을 약간 이렇게 길게 붙이면은 좀 안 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그 다음으로 가죠. 스테이씨 가야죠. 스테이씨 노래 들어보셨어요? 이 노래도 그럼 블랙아이드 필승에서 만들었겠네. 초반에 이 그 신스 베이스라고 하는, 그러니까 키보드로 저 울리는 베이스로 시작을 해서 그 뒤에도 약간 그런 복고 느낌 나는, 그러니까 아주 살짝 살짝씩 디스코풍 느낌을 사운드는 끄면서 그 위에는 melodical하게 곡을 만들었는데 곡 좋네요. 아, 이걸로 오늘 1위 했어요? 그럼 나오자마자 1위 한 거네 거의. 국내에서는 딱 좋아할 노래인데, 근데 해외에서도 이 사운드를 그렇게 뭐 이상하다고 생각을 안 할 것 같고, 이 친구들은 그 기본적으로 전체적으로 춤도 좀 잘 추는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 얘네들 다 한국 국적이죠. 어쨌든 뭐 1위라고 하면 예, 더 이상 얘기할 필요 없네. 아기다리 고기다리던 체리블렛, Love in Space.
어두운 미로 불빛이 반짝이는 도시의 거리를 나 홀로 걸어가다 보면 마주하게 된 너와 나 또 다른 사랑할래.
체리블렛 막 초반에 무슨 게임 세계관이 뭐 게임 아니었나? 게임이어서 이 체리와 블렛으로 또 얘네들이 뭐 그 black and white처럼 이렇게 나뉘어가지고 그랬는데 이제 그거는 사라진 것 같고, 노래는 약간 저는 여자친구 느낌이 좀 났어요. 기본적인 사운드가 city pop 느낌을 내고, 그래서 뮤직비디오 컬러도 약간 저런 그 디스코 느낌을 내려고 조명을 저런 식으로 한 것 같은데, 사실 체리블렛은 멤버분들이 워낙 얼굴이 딱 이렇게 선명하고 이쁜 타입이라서 아예 확실히 원색으로 가는 게 저는 더 이쁘다고 생각을 하는데, 어쨌든 여기 지금 메이도 그렇고 굉장히 이쁘게 나왔네. 뭐 원래 지원과 유주는 뭐 어떻게 해도 이쁜 멤버들이고, 이 FNC도 지금 요번이 체리블렛의 기점이 될 걸 알고 신경을 많이 쓴 느낌이긴 한데, 그래서 항상 아쉬워. 아, 멤버들이 굉장히 좋은데 너무 그냥 무난해 들으면. 사실 스테이씨 같은 퍼포먼스를 얘네가 보여줘야 되는데, 근데 어쨌든 이 Love in Space 체리블렛의 상황과 상관없이 들었으면 꽤 좋은 노래. 체리블렛 노래 중에서 가장 대중성은 있는 노래지 않을까라고 생각은 듭니다. 저는 엔믹스 노래 좋아요. 저 사실 요즘에 엔믹스 노래랑 비비지 노래 좋아요. 생각보다 너무 잘 만든 것 같아. 아, 체리블렛 Love in Space. 아, 노래 좋은데 이것은 제가 한 2, 3일 동안 생각을 다시 해봐야겠어. 아침에 일어날 때 저 항상 무슨 꿈을, 어떤 꿈을 꾸는지 모르겠지만 저 일어날 때 항상 노래를 이렇게 막 중얼중얼대면서 일어나거든요. 그때 중얼대는 노래가 제가 빠져있는 노래예요. 그래서 한동안은 엔믹스 뿌끼뿌끼 이러다가 최근에 비비즈 노래 부르면서 일어났는데, 비비즈보다 디스코 노래 잘 뽑을 자신 없으면 벗어나야 된다고 생각은 하는데, 근데 이 노래는 그런 전통적인 레트로 사운드만 섞은 게 아니라 최신 팝 멜로디를 잘 섞긴 했어요. 그러니까 사운드적으로는 잘 만들었는데 멤버들이 뭐 개개인의 개성이 전혀 안 보인다. 그게 좀 아쉬운 것 같아요. 이 멤버들 파워가 굉장히 센 팀인데 체리블렛은 항상 곡에 좀 묻히는 것 같아. 로켓펀치 노래 들어볼까요? 로켓펀치는 아직도 연희랑 윤경이가 제일 인기 있나요?
Don't test me, baby. 매일 난 솔직할 뿐. Need you to feel my ego. I like you, like you more.
내 맘에 쏙 들게. So shut up, 나 지금이 좋은데.
CHIQUITA, 로켓펀치. 예, 로켓펀치 노래 잘 들었고, 전 초반에 줄이 탈퇴했나? <laughs> 줄이가 없는데 아예? <laughs> 이 생각하다가 1절 끝나는데 갑자기 줄이 등장해서 아, 줄이 있네. 초반에 연희 솔로인 줄 알았어. 연희 얼굴만 계속 나와서. 노래는 뭐 많은 분들이 얘기해주고 있지만 이것도 역시 디스코네요. 지금 디스코가 좀 잘 먹히긴 하는데 역시 걸그룹이 너무 많으니까 다들 디스코 하니까 막 디스코 곡만 20개 나오고 하니까. 근데 그래도 놀랍긴 한 건 그 안에선 다 다르게 사운드를 잡긴 하거든요. 앞으로 디스코 하려면 비비지 노래보다 잘 만들 자신 없으면은 <laughs> 하지마. 근데 이 노래는 제가 좀 전에 이제 계속 우리가 최근에 나온 걸그룹 노래를 듣고 있잖아요. 근데 가장 선명하긴 해요. 예, 그 점 좀 장점이다. 3월 10 몇일이죠? 19일인가? XG라는 여성팀이 데뷔를 합니다. 뭐 한국에도 어느 정도 알려져 있는데 뭐 처음에 YG와 연관성 얘기가 나왔었는데 제가 물어보니까 아니라 그러던데요. 뭐 한국 제작자들, 작곡자들도 참여했고 이제 미국인 작곡가들이 참여를 했고 이제 전원 일본인 멤버 5년 정도 트레이닝을 받았다고 해서 그 춤 안무가가 스우파에 나오셨던 채연이 거기 리더였던 효진 초이님이 했다고 하고, 예, KPOP 시장을 좀 공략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일본에서 걸스 힙합 그런 팬층이 많진 않아요. 근데 일본 내수 시장이 워낙 커서 일본 전체 내수 시장에서 되게 조그마한 사이즈인데 그것도 엄청 큰 거예요. 한국의 몇 배라서 뭐 그 시장만 먹어도 충분한 거고, 저는 어쨌든 일본에서 트레이닝을 했기 때문에 항상 하는 말이 일본 사람도 그리고 중국 사람도 저는 트레이닝을 한국만큼 오래 받으면 어느 정도 따라올 수 있다고 항상 생각을 했거든요. 근데 그 친구들은 그렇게 트레이닝을 오래 받을 동기부여가 별로 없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, 그 시장에 이렇게 일본인으로 구성되어 있는 팀들이 나오면 경쟁력은 있을 거다라고 생각해요. 그리고 이 친구들이 트레이닝을 엄청 오래 받아서 어느 정도 잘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은 하거든요. 한번 볼까요? 저 YG 한 번도 안 봤는데. 아니, XG. 계속 YG래. XG라고.
Yeah. Oh, say It's the way I breathe you in. My beaches out in Georgia, oh yeah, shit. I like the trees in California, that's that shit.
예전에 제가 K-pop을 일본이나 중국에서 좀 따라하는데 시간이 걸릴 거다라고 얘기를 했었거든요, 리뷰 때. 그 기본적인 이유가 어쨌든 K-pop 안에서도 그 트레이닝이나 producing을 잘하는 한국인들이 숫자가 정해져 있고, 이 사람들이 뭐 일본이나 중국에 여러 팀들이 가서 하고 있지만 그게 충분하지 않아서 그게 빠른 시간에 되려나 라고 생각했는데, 그게 제가 좀 잘못 생각했던 게 어느 순간 이제 하이브를 중심으로 서양인 작곡가와 트레이닝 팀들이 계속 한국에 들어와서 제 생각에 한 반년 1년 전만 해도 서양인들은 K-pop 제대로 작곡이나 트레이닝, producing 못해라고 생각했거든요. 실제로 초반에는 서양인들이 잘 못했어요, 이해를. 근데 지금은 더 잘하죠. 지금 다 서양인들이 작곡하잖아요. 그 서양인들 그 수많은 producing 하는 분들이 일본과 중국에 가서 하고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생각보다 빨리 따라잡히겠는데? 근데 유일한 보류가 한국은 트레이닝 산업에 한 20년 정도 투자를 많이 해서 지금 예전에 막 7, 8년 걸리던 트레이닝 세션을 뭐 2, 3년으로 단축을 많이 해놨어요. 그래서 일본과 중국이 그렇게 빨리 단축을 못할 거다라고 생각을 했는데, 다르게 생각하면 일본과 중국에서도 그 트레이닝 세션 뭐 5년 이상짜리를 반으로 줄이는 데는 오래 걸리겠지만 그들도 한 5년 이상 저희 초반처럼 무식하게 트레이닝을 시키면 따라올 수 있다는 거거든요. 그래서 XG가 처음에 트레이닝 5년 시켰다고 해서 한번 궁금하긴 했어요. 어느 정도 따라왔나. 춤은 제 생각에 지금 춤이 가장 따라오기 쉽거든요. 일본 애들이 원래 춤은 잘 췄어요. street 댄스 문화가 일본도 깔려 있어서 뭐 지금 정확히 한국 K-pop 1군만큼 추는 건 아닌데 지금 봐서 뭐 엄청 차이가 있진 않다. 한 1년 정도? 예, 1년 정도 차이 정도 보이고요. 지금 춤은. 노래는 차이 없다. 노래는 조금 더 다른 멤버들도 불러봐야겠지만 K-팝을 하는 수준의 이런 아이돌 음악을 하는 데는 이 정도 부르면 충분할 것 같고, 이 이후에는 이제 곡 문제인 것